Wow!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숲의 에너지 프픗 맞으신가요?
네, 풋풋 맞습니다.
숲의 에너지 풋풋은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저는 숲에서 아이들을 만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일하면서 언제 힐링이 되나요?
일하면서 힐링이요. 아이들이 그 공간에 있는 것 자체를 온전히 즐기고 있는 것을 느낄 때, 즐기고 행복해하는 걸 느낄 때 저도 힐링이 됩니다.
흙, 불, 바람, 물, 사운드 중에서 어떤 걸 갖고 싶나요?
저는 물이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물은 제가 숲에 아이들과 함께하면서 같이 가고 싶은 숲속 공간을 찾을 때 항상 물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거든요. 사실은 계곡물과 연못이랑 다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면 연못까지 아니어도 작은 물줄기 하나라도 있는 공간이 맞나? 라는 걸 항상 보는 편이에요. 물 한 줄기만 있어도 그 숲의 생명력이 몇 배가 되는 것 같은 기분? 물줄기 하나에 살고 있는 물속, 저희가 잘 모르는 그 작은 곤충들도 많거든요. 사실은 물고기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런 작은 생명들부터 되게 그 생명의 풍부함을 느낄 수 있는, 느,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또 물이라는 힘이어서 그걸 좀 갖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사람과 사람이 이어지는 것은 무엇인가요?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거요. 저는 하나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사랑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뭐든 다 해결되는 것 같아요. 어떤 게 필요 없어도 사랑 하나만 있어도 함께 하나가 되는 그런 마법을 많이 경험한 것 같습니다.
숲속의 일원이 된다면 무엇이 되고 싶나요?
제가 자연의 숲에 있는 자연 중에 하나. 저는 여기도 이렇게 해주셨지만 나무가 되고 싶어요. 나무.
그래요?
네.
왜 나무가 되고 싶나요?
여기 토우는 사람이 막 숲을 품는 것처럼 만들어주셨는데 실제로 숲에 가면 나무 한 그루가 품고 있는 생명이 굉장히 많거든요.
나무 한 그루가 있어서 그 그늘에 사람도 쉬고 있지만 그 막 죽은 나무까지 하나에도 살아갈 수 있는 생명들이 굉장히 많고 그 나무 한 그루가 주는 힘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다른 자연도 너무 좋지만 꼭 하나를 고른다면 나무가 되고 싶습니다.
다음에 찾아갈 사원서를 뽑아주세요.
네, 좋습니다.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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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와, 다음 편은 무엇일까요?
흙의 에너지입니다.
네, 흙이네요. 흙의 에너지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푸푸 김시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